자, 여러분, 최고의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마트에 갔다고 상상해 보세요. 늘 하는 고민이 있죠. 신선한 맛의 냉장육을 사야 하나? 아니면 오래 두고 먹을 냉동육을 사야 하나? 아, 진짜 고민되죠. 근데요, 이 오랜 딜레마를 한 방에 해결할 엄청난 비법이 있습니다. 바로 빙온숙성 한우인데요. 오늘 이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죠. 신선한 고기냐, 얼린 고기냐? 맛이랑 식감 생각하면 유통기한이 아쉽고, 보관 좀 오래 하자니 맛이 떨어지고, 아, 정말 끝이 없는 딜레마예요. 다들 공감하시죠?
자, 보세요. 신선한 냉장육. 아, 맛이랑 식감은 진짜 최고죠. 근데 금방 먹어야 하잖아요. 반대로 냉동육은 뭐 오래 보관할 수는 있는데 이게 문제예요. 얼었다가 녹으면서 세포가 다 망가져서 맛있는 육즙이 줄줄 새어나온다는 거. 아, 정말 치명적이죠. 그럼 우리는 늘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만 했던 걸까요?
아니요. 이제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 제3의 영역이 딱 등장하거든요. 냉장도 아니고 냉동도 아닌 그 경계를 기가 막히게 파고든 과학. 그게 바로 빙온숙성입니다. 빙온숙성? 이름이 좀 어렵나요? 말 그대로 얼음 빙, 온도 온이에요. 그러니까 고기가 얼기 바로 직전에 그 아슬아슬한 온도를 아주 정밀하게 유지하면서 숙성시키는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 바로 세포를 절대 얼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럼 그 마법 같은 온도가 몇 도일까요? 바로 영하 1.5도입니다.
보통 물은 0도에서 얼잖아요. 근데 고기는 좀 달라요. 단백질이나 여러 성분 때문에 어는점이 영하 1.5도까지 내려가요. 바로 이 온도. 여기서 고기 세포들이 얼지 않으려고 말 그대로 살아남기 위한 사투를 벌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지는 않으면서 극한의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자, 바로 이 지점에서 맛의 비밀이 탁 하고 풀리기 시작합니다.
자, 그럼 대체 이 마법 같은 일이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가능한 건지 그 맛의 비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이 표를 보시면 원리가 한눈에 쏙 들어올 거예요. 일반 냉장은 세포가 그냥 안정적인 상태, 냉동은 세포가 와장창 깨져버리죠. 그런데 빙온 숙성은요, 세포가 파괴되진 않으면서 아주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요. 바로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맛을 내는 효소들이 활동을 멈추는 게 아니라 아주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감칠맛은 최대로 올라가고 육즙은 거의 빠져나가지 않는 진짜 놀라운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좀 복잡하게 들리시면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세포들이 추워서 살려주세요 하면서 스스로 감칠맛 성분, 그러니까 아미노산을 뿜어내요. 고기가 알아서 맛있어지는 거죠. 둘째, 고기 안에 원래 있었던 효소들이 아주 느긋하게 근육을 부드럽게 만들어요. 야들야들하게요. 마지막으로 세포벽이 튼튼하게 살아있으니까 맛있는 육즙이랑 풍미가 빠져나갈 구멍이 아예 없는 겁니다. 완벽하죠?
그래서 얼마나 맛있어지냐고요? 궁금하시죠? 자, 이 숫자를 보세요. 무려 2배입니다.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 실제 연구 결과예요. 빙온 숙성을 거치면 맛을 확 살려주는 그 유리아미노산 함량이 숙성 전보다 2배 이상이나 늘어난대요. 뭘 넣은 것도 아닌데 오직 그 온도 조절 하나만으로 고기가 가진 맛의 잠재력을 극한까지 끌어올린 거죠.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런 과학적인 원리들이 그래서 우리 혀끝에서는 대체 어떻게 느껴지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제 여러분이 직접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 차이점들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객관적인 데이터부터 보시죠. 전단력이라는 게 있는데 쉽게 말해 고기가 얼마나 질긴지를 재는 거예요. 이걸 측정했더니 빙온 숙성 한우가 일반 냉장육보다 무려 15에서 25%나 힘이 덜 들더래요. 그냥 느낌이 아니라 숫자로도 나 훨씬 부드러워졌어 하고 증명한 셈이죠.
근데 숫자보다 더 중요한 게 있잖아요. 바로 실제 먹어본 사람들의 반응. 한 소비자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고기에서 단맛을 처음 느껴봤어요. 와, 정말 대단하죠? 과학적인 수치가 그냥 숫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미식의 감동으로 이어지는 순간인 거예요. 그냥 부드럽다가 아니라 아예 새로운 맛의 세계를 경험했다는 거잖아요. 자, 그럼 종합 정리를 해볼까요? 식감은 입에서 그냥 살살 녹아내려요. 맛은 잡내 하나 없이 아주 맑고 깊은 감칠맛이 입안에서 팡팡 터집니다. 그리고 향! 드라이에이징처럼 뭐 쿵쿵하고 진한 향이 아니라 고기 본연의 아주 고소한 향이 나고요. 눈으로 보는 것도 중요하죠. 신선한 선홍빛깔이 훨씬 오래가요. 이야, 이건 뭐 오감을 만족시키는 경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근데요, 이게 그냥 와, 맛있는 스테이크 먹었다. 여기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한우 산업 전체의 미래를 바꿀 수도 있는 어마어마한 혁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기술이 우리 식탁까지 오기까지 어떤 길을 걸어왔는지 한번 볼까요? 처음엔 정부랑 대학교에서 이거 과학적으로 효과 있습니다 하고 땅땅땅 증명을 했고요. 그 다음엔 축협이나 스타트업들이 어, 괜찮은데? 하면서 시범적으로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시범 판매를 했는데 소비자들이 이거 대박이다 하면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거죠. 이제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갈 준비 딱 끝낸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에요. 산업적으로도 장점이 아주 확실합니다. 우선 수분이 거의 안 빠지니까 버리는 게 적어서 좋고요. 유통기한이 길어지니까 이제 해외로 수출할 길도 열리는 거죠. 그리고 깊숙이 꽁꽁 얼리는 것보다 에너지도 절약돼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게 제일 커요. 빙온 숙성이라는 이 특별한 스토리. 이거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을 딱 짚어보면 이거예요. 이 기술 덕분에 이제 더 멀리까지 우리 한우를 보낼 수 있고 버려지는 고기도 줄이고 한우 자체의 가치는 한 단계 위로 점프시키는, 이야, 이건 진짜 일석삼조의 혁신이죠.
과학이 만들어낸 최고의 맛. 이제 더 이상 냉장이냐 냉동이냐 고민할 필요가 없어진 거죠. 맛, 신선함, 그리고 보관 기간까지 이 모든 걸 다 잡은 새로운 선택지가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의 다음 저녁 식탁 위에는 과연 어떤 고기가 올라가게 될까요?